하나님 말씀 창세기 19장 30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들을 이어가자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요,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과 불을 비같이 내리셔서 정말로 빈틈없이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두 멸하셨습니다. 그리고 심판을 피했다고 생각했던 롯의 가족들이었는데요. 롯의 아내는 하나님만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며 뒤를 돌아보다가 결국 소돔 기둥이 되었습니다. 정말 기적적으로 죽음을 면한 롯의 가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서 소돔과 고모라 전체가 불에 타서 없어지는 잔인하고 두려운 광경을 직접 눈으로 이들은 보았어요. 그리고 또 바로 앞에서 롯은 아내를, 두 딸은 엄마가 소금 기둥이 되는 것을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지금 작은 성읍인 소알 성읍에 있습니다. 가만히 이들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봅니다. 참 많이 두려웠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요, 이들이 얼마나 두려웠는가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0절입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롯은 다행히 소알로 피할 수 있어서 심판을 면했어요. 그런데 원래 하나님께서 롯에게 도망치라고 말씀하셨던 곳은요, 이 소알이 아니라 사실은 산 위였습니다. 그런데 그 산 위에까지 올라가기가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롯이 하나님께 소알에 좀 머물 수 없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롯은요, 이 소알 성에 있는 것조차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다시는 자기가 직접 목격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서 산으로 올라갔고 그곳에서는 굴 속에서 두 딸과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두려움 앞에 이미 굴복한 모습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롯의 큰 딸이 말하죠. 31절입니다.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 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두려움에 사로잡힌 큰 딸의 눈에 무엇이 보였는지 아십니까? 먼저 늙은 사람이 보였습니다. 아버지 롯이 자기의 눈에 보이는데요. 롯이 늙은 사람으로 큰 딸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때 늙었다라는 이 말의 원어의 의미는요, 심하게 늙고 병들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또 자기 동생의 미래가요, 어둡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도 소돔에 살 때는요, 남편이 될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심판으로 모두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미래에 대한 그 두려움으로 이들은 지금 사로잡힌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한 가지 결론을 내리게 되는데요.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다. 여기서 온 세상의 도리라는 이 말의 원어의 의미는요, 모든 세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의미인가 하면 이 땅에 속한 모든 사람들의 발자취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온 세상의 도리예요. 그러니까 온 세상이라고 하는 말은 이 세상이 하늘과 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땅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늘을 제외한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속한 모든 사람들의 발자취를 말하는 것이죠. 롯과 이 두 딸의 눈에는요, 이 땅은 아무런 희망도 없고 죄만 가득해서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다 사라져버릴 세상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소망이 없음을 이들은 스스로 결론을 내리고 있죠. 그리고 이러한 결론은 결국 옳지 못한 선택으로 이어집니다. 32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이 세상은 아무런 소망이 없으니까 우리들끼리 이제 똘똘 뭉쳐서 잘 살아야지 라는 생각을 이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의 어두운 미래를 어떻게든 밝게 만들기 위해서 후손을 이어가야 하는데 다름 아닌 아버지를 통해서 이 딸들이 후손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만약 이 방법이 정말 옳은 방법이었다면 아버지와 함께 상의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들에게는요, 이미 옳고 그름의 그 기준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어떻게든 지금 자기들을 사로잡고 있는 두려움과 이 불안함만 사라졌으면 좋겠다라는 이 생각뿐이었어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한 후에 정신이 없을 때 아버지와 동침을 하기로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면서도 자기들은 옳은 일을 나는 지금 하고 있어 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들은요, 세상 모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에 보여지는 것은요, 다 망해버린 세상, 아무런 소망도 가능성도 없는 이 땅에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는 발자국들, 그 발자취들만 보였습니다. 만약에 이들의 눈에 그래도 이곳까지, 지금은 비록 굴이지만 소알을 통해서 이곳 산 위에 있는 동굴까지 인도해 주신, 그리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이 보였다면 어땠을까요? 적어도 아버지와 동침해서 후손을 이어가겠다라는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지금 보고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신 그 손길이 보였다면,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 고백이 온전했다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 신앙 고백을 받으시고 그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모두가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들은요, 원래 그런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 하나님의 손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 고백입니다. 그 신앙 고백의 내용이 어떠해야 하는지 아십니까? 이런 내용이 고백되어져야 돼요. 하나님, 나는 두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가 하나님께 해야 할 온전한 신앙 고백이지, 하나님, 이 세상은 망했습니다. 도저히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방법을 택하렵니다. 라고 롯과 그의 딸들과 같은 방법을 선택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고 그 신앙 고백은 온전하지 않은 거예요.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요, 두려움이 없이 살아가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요, 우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지, 두려움이 없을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만 붙잡을 수밖에 없는 그 믿음과 고백. 여러분, 이 온전한 신앙 고백이 우리들에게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마땅히 고백해야 될 우리들의 고백인 것을 잊지 마시고, 나는 두렵습니다. 그래서 내 힘과 능력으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큰 인도하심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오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길에 우리가 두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렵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붙잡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고백을 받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우리가 이 시간 바라보게 하시고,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옳고 그름의 판단 기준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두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만 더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온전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